자자는 참 오늘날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자, 힘입을 자인데 오늘날 사회를 자본주의 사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자본이라라는 말, 캐피탈을 자본이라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은 자자가 바로 뭐냐면은 모든 것은 뭐를 기본으로 해서 재물을 기본으로 해서 재물이 있고 그 다음이다 이 소리죠. 우리가 재화라고 할 때 뭐가 되는 것도 기본적으로 이게 있어요. 밑에 이게 있어야 그 다음에 뭔가를 사람이 이뤄나갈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게 있어야 뭔가를 바탕제자죠. 뭔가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때 재물이라 그러니까 아이 빨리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그러면 돈만 벌다가 인생 쫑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악행만 저지르기가 십상입니다. 최소한의 그죠. 그래서 불의한 부와 귀는 그죠. 의롭지 아니한 부와 귀는 나에게는 뜬구름과 같다라고 표현하신 것이 바로 공자이십니다. 그래서 요 재물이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뭘 조그만 너무 여기다 매이면 안 되죠. 조금이라도 돼야 뭔가 힘입을 수 있는 거, 뭐 해줄 수 있는 거 그런 게 좀 있어야 이게 된다는데 이건 개인을 두고 한 얘기가 아니죠. 국가가 다시 말해서 국가가 나라를 다스리는데 적어도 백성들의 뭐는 해줘야 된다? 그죠? 백성들이 먹고 살만한 이 터전을 기본적으로 만들어주고 그것이 바로 정전법이죠. 그게 전제가 돼야만이 바로 그 다음 일을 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힘입는다, 바탕한다 또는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자뢰한다. 옥편에 보면 자뢰하다라는 말이 나와요. 자뢰할 자자. 도대체 이게 뭔 소린지. <laughs> 자자는 뭐냐면 자뢰. 스스로가 힘입는다 이 소리예요. 그죠? 스스로. 이제 나를 돌보는 사람은 그죠? 자천우지라 그랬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자뢰, 이게 힘입는다라고 할 때 이 뢰자도 자뢰할 뢰라고 그랬죠. 자, 우리가 어디를 멀리 가려면은 짐을 싸는데 멀리 가려울 때 옛날에 다 걸어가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걸어갈 때 우리 등산 갈 때 제일 쉽잖아요. 등산 가는데 먹을 것도 싸야 되죠. 그럼 만약에 손으로 들고 간다? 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저 가방에다 발끈 매서 그냥 매면 되잖아요. 그게 바로 이거죠. 묶을 속자에다가 질부자잖아요. 옆에. 그죠? 꽉 잘 묶어가지고 등에다 딱 등짐으로 지는 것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이게 어디를 가든지 간에 힘 입는 거죠. 또 등짐 속에 이런 게 먹을 게 있으니까 노잣돈도 있고 하니까 먼 길까지 가는데 힘이 그것도 그죠? 이도 이거잖아요. 그죠? 재물이죠. 이런 게 좀 이렇게 그걸 싸 들고 가야 이제 편하다. 힘입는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재물이라는 것이 그만큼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죠. 먼 길 가는데 그래서 항상 노잣돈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게 자자. 그리고 나서 버금차. 그 다음 이걸 갖고 이제 숨 한번 고르고, 차자는 여기 하품음자에다가 후하고 뭐 기운이 나오는 것이죠. 하품한다 그러면 그 다음 뭐가 되겠어? 졸린가 보다, 피곤한가 보다, 힘든가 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 재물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더라라는 거.
이거를 그, 그 이렇게만 얘기해 놓으면 큰일 나죠. 그럼 죽어라 개인만 이렇게 해야 되니까 국가는 적어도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뭐냐면 요 재물의 기본은 만들어 줘야 된다. 그것이 국가가 해야 되는 요즘의 일자리가 되는 것이 되고, 옛날 농경사회에서는 누구나 집집마다 먹고 살 수 있는 땅, 그죠? 이거를 보장해 주는 것, 그것이 이제 정전법 체계라라는 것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아비부자의 부라고 하는 것도 초기에 설명했죠. 아버지는 뭐냐? 아버지, 어머니. 아무나 아버지, 어머니 되는 게 아니죠. 이거는 결혼해서, 그죠? 남녀의 그 음양의 교합이 이루어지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부부의 연을 맺는 것이 여기 되는 거죠. 이렇게 부부의 연이고, 부부 개념하고 부부는 그냥 둘이 그냥 남녀가 자 결혼을 통해서 만나서 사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한 글자가 되고, 살면서 이거는 뭐냐? 자식까지를 둔 부모라고 하는 건 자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비의 개념은 뭐냐면 아비는 음과 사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음과 이 음이다라는 건 결국은 어머니가 되는 거죠. 어머니와 사귀는 사람이 되고, 이 어머니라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해서 자식을 임신하고 낳고 하면 임신해서 거의 출산 무렵쯤 되면 여자는 뭐가 되냐면 가슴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자식의 젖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의 그 뭐야 젖을 먹여서 그 기를 수 있는 가슴을 표현한 것이 바로 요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라라고 하는 것은 자식을 안아서 그저 품고 길러주는 어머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생, 그 사자소학의 맨 첫 번째 문장이기도 한데 실은 그게 시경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육아라고 하는 시의 시인데 부생 아신 하시고, 그 다음에 모국 뭐라고 했어요? 모국 오해러시다. 기를 국자, 이거 앞에서 공부한 내용이죠. 모국 오해러시다. 아버님 날, 내 몸을 낳으시고 어머님 나를 기르셨도다. 모국 오해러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시에 나오는 내용이고 사자소학에서는 조금 이거 저기 뭐 응용해서 썼을 겁니다. 자, 아버지가 날 낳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자, 아버지 이른바 음양의 교합이 되는 거죠. 아버지가 없으면은 나를 낳을 수가 없고, 그래 난 나를 어머니가 기르셨다. 이게 생과 국의 개념이 되는 거죠. 어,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라고 하는 바로 음양 관계를 표현한 내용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게 되고, 사귄다라고 하는 것은 두루 뭘과 사귄다? 양음과 땅과 하늘이, 그죠? 땅 속에서 이렇게 사귀는 개념이 되는 거죠. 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지천 태상이라, 이렇게 이건 누차누차 설명드렸을 겁니다. 천지교 태라, 하늘과 땅이 사귄 것이 태라. 그래서 중궁전에 저 경복궁의 중궁전 이름이 교태전입니다. 음양의 사귐이 되고, 바로 이 천지 만물의 음양의 사귐처럼, 그죠? 음양에 사귀어서 만물을 내듯이 난 이렇게 생생하는 정치를 하겠다, 낳고 낳는 정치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자, 섬길 사자의 사라고 하는 것, 원래 일사자가 되는 거죠. 자, 일을 섬긴다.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기 싫은 건 마지못해 하지 말라 이 소리예요. 일은 항상 뭐 어떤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이런 뜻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일을, 그 사람 참 일을 잘한다. 그냥 뭐 힘 좋아서 일 잘하는 <laughs> 경우도 있겠지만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잘 풀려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두루두루 뭔가를 이루어야 되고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하려면 뭔가를 잘 알아야 되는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저런 것들이 생겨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되기 때문에 잘 보면은 일하고 여기 되는 거죠. 위에는 하늘이고 밑에는 땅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은 위에는 하늘이고 밑에는 땅이 있지만 우리가 뭘 알아야 되면 음양의 교합관계 요걸로 보여야 되는 거죠. 음과 양이 사귀어서 그래서 결국 양기운이 들어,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위에 하늘이고 밑에 땅이지만은 그것이 실제적으로 땅에서 어떻게 사귀는지 이걸 헤아릴 줄 알아야 되겠죠. 헤아릴 개자죠. 그죠? 우리가 돼지의 머리 개 하듯이 이것을 두루 속에 있는 그 이치까지를 갈고리 골자입니다. 갈고리 다음 저 속에 있는 그 이치까지, 은미한 이치까지를 깊이 잘 살피고 넓게 헤아릴 줄 아는 거가 되는 거죠. 요렇게 해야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거죠. 섬기는 마음이 없이 건성건성하니까 아이, 돈 벌어야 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놈의 일을 하지. 이런 사람은 백날 가도 그냥 그 자리에서 맴돕니다. 비록 내가 이게 하찮고 천한 일이지만 아 내가 비록 그죠 설거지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죠 건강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는 섬기는 마음으로 하면 그 사람 나중에 잘 될 사람이에요. 그죠? 그냥 마지못해서 하면 안 되더라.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잘 헤아려 가면서 하는 사람은 뭐가 돼도 비록 직분은 낮더라도 우리 옛날에 그 요즘에도 나오던가요? 어느 한 분야에서 막 잘하는 사람들 티비에 그 뭐라고? 어? 아니 그, 그 장인들 나온 걸 무슨 프로그램이지? 아, 생활의 달인. <laughs> 달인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같은 똑같은 일을 해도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은 정말 거의 신적인 경지에 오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건 바로 뭐냐? 이걸 내 천직으로 알고 그런 섬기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이럴 땐 바퀴를 하나 굴리더라도 아 어떻게 어떻게 굴러가서 쉽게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런 마음, 우리가 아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섬기는 마음으로 하면은 내가 적어도 그 분야에 대해서는 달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으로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군, 그러니까 임금이 어쨌든 간에 나는 섬기는 마음으로 해라, 이렇게 하면 그런 의미도 되겠죠. 그 다음에 임금 군자 군이라고 하는 말, 아, 참 말들이 참 그, 이 뭐야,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이 되다 보니까 서구에서 나중에는 뭐냐, 그, 저 미스터, 미스 이렇게 나오면서 모든 남성들은 뭐냐, 어이 김군, 이군 <laughs> 다 임금이 됐습니다. 그죠? 이런 시대에 이 김군, 이군, 이거 어마어마한 단어들입니다.
다 임금이 됐죠. 이 군은 옛날 요순시대부터 그냥 모든 임금은 다 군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군이라 표현했다가 나중에 정말 말이 인플레가 어디서부터 되느냐. 전국시대 때부터 그런 징조가 보였죠. 제후들이 스스로가 자기가 왕이라 칭하고, 그것도 이제 부족하다가 나중에 진나라가 그저 통일을 하면서 진영이 뭐냐면 내가 나야말로 삼황오제를 다 올랐다 그러면 스스로가 황제라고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나머지 제후들, 제후국을 쭉 임명하면서 제후국의 군들을 뭐라고 한다? 왕이라 표현하고, 그 왕들의 그 다음에 그 자식들을 뭐라고 하냐? 군이라 표현하죠. 정식의 자신은 대군이라 표현했고, 뭐 특별하게는 이제 세자, 뭐 태자 이렇게 표현했고, 대군이라 표현했고, 나중에 저 또 부마가 되면 또 군이라, 누구도 이제 봉토 주고 무슨 무슨 군으로 쭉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현대 사회에서 들어와서는 어떻게 되느냐? 아무나 모든 남성들은 전부 다 김군, 이군이 돼버립니다. 그것도 결혼 안 한 사람에 대해서, 그죠? 왕자에 대해서 군 하듯이 그렇더라라는 건데, 그 군은, 이 군자도 잘 보면은 요렇게 보면 만윤자죠. 그럼 맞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뭔가를 잡고, 잡고 어디로 보내는 사람이 요렇게 되니까 여기가 우리가 공부했죠. 요렇게 간다 그러면 어디다? 어두운 음에서 밝은 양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밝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사람. 그게 누구의 역할이냐? 맞이의 역할이죠. 만윤이 되고 그렇게 나아가도록 말해주는 사람. 그래서 이거를 임금군이라고 표현하고, 자, 임금군에서 나중에 이제 나중에는 뭐다 군 하면서 그대 군, 가까이에 있어야만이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대 군이라고도 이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양양자 하나 쓰면 어떻게 돼요? 가까이에 있는 무리들이 되죠. 양이라고 하는 것은 떼지어서 다니기 때문에 떼지어 다니는 양의 모습을 표현했고, 그 다음에 왈.